1189 누누기도회 462번째 욥기 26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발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욥기 26장 시 빌닷에 대한 욥의 3차 답변 함께 읽겠습니다. 자네들은 힘 빠진 사람을 돕는 대단한 통찰력을 보이는구나. 도대체 누구에게 영감을 받아 누가 들으라고 지껄이는가. 무덤과 강물 속에서 떠는 자들, 북녘 허공에 땅을 매다신 하나님 앞에서는 죽음도 멸망도 숨길 수 없이 모두 드러나네. 구름에 물을 가득 채워도 그 무게로 구름은 터지지 않네. 물 위에 수평선을 그어놓고 빛과 어둠 사이를 정하시네.
권능으로 괴물 라합을 잡으신 주의 그 숨결에 하늘이 맑아지네. 천둥 같은 주의 일을 누가 알며 누가 그분을 이해할 수 있으랴. 오늘 욥기 26장에서 욥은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광대하신 능력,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빌닷보다 더욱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욥은 3절에서 빌닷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속성을 자신의 지식의 자랑의 수단으로 삼은 것을 꾸짖고 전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권능의 하나님은 지옥과 하늘을 지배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욥은 하늘의 하나님을 말한 빌닷과 달리 낮은 이 세상 그늘진 영역에서부터 시작하여 하늘의 높은 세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 음부에도 세력을 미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같은 사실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발가벗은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지구를 공중에 매달아 놓았다는 놀라운 비밀을 천재학이 발전하기도 전에 욥은 미리 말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와 그 권능과 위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입니다. 지옥과 천국을 통치하시는 전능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성도임을 감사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8절에서부터 10절에 보면 하나님은 구름과 자연계를 지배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를 따라 단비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욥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지구와 해와 달과 별들이 각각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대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곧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위로가 있고 우리는 담대하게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하늘의 기둥이 흔들린다. 이렇게 온 세상 자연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 다스리시는데 사탄의 힘까지도 하나님은 제압하시는 분이라고 욥은 하나님의 능력을 이렇게 믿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실로 하나님께서는 마치 바람이 불어 구름이 걷히고 맑은 하늘에 햇빛이 비치듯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세력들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지으신 세계를 아름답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 앞에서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나갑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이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거룩한 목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특권도 성도들에게, 기도하는 능력의 종들에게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이루어지도록 이 귀한 사명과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마음껏 하나님 앞에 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새 힘을 얻고 주어진 우리의 삶의 영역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욥기 26장 함께 부릅니다. 자네들은 힘이 빠진 사람들을 돕느라 대단한 그 통찰력을 보여주고 있구나. 누구에게 영감받아 그런 말을 하는가? 어느 누가 듣는다고 마구 떠벌리는가? 하나님은 온 우주를 비장같이 펼치사 이 땅 거기 허공 중에 달아내어 놓으셨다. 구름 속에 불 두시고 수평선을 만들고 빛과 어둠 나누시어 낮과 밤을 주셨다. 주님께서 꾸짖으면 하늘 기둥 흔들려 그의 능력 바다까지 다스리고 계시다.
바다 괴물 나까지 저 무수는 주님은 숨결로서 저 하늘을 맑게 개게 하셨네. 이런 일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무요 한량없는 그의 능력 말로 표현 못하네. 천둥번개 치는 소리 누가 바로 알리요. 주의 숨결 단 한 번에 하늘 맑게 개이네. 위대한 창조자 하나님의 눈을 피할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우리가 믿고 우리의 모든 일 주께 맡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겠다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살도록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 다스리시는 하나님, 욥은 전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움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은 지옥의 그 권세도 물리치시고 하늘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구름과 자연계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에게 단비도 주시고 우리에게 이 태양과 온 땅의 자연계를 통하여 복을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광대하신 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위대한 창조자 하나님, 거역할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감사하며 우리의 모든 삶 주 앞에 의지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사단 원수 마귀 결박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의 능력으로 모든 삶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능력을 누리며 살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 내 삶을 통하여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